안녕하십니까, dadobang입니다. 이번에는 말차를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말차를 시연할 때, 시음할 때 차 일회용 그람수로는 한 1.5g에서 2g 정도, 그 다음에 물의 온도는 한 75도에서 85도 정도, 아니면 약간 식혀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팔팔 끓는 물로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선택해서 하시면 되는데, 약간 팔팔 끓었을 때보다는 좀 이렇게 연하게 하시는 경우랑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 이제 물량은 소주 한 잔 반, 리터는 한 60ml에서 한 70ml 정도, 사람이 한 두세 모금 정도로, 세 모금, 네 모금 정도로 마실 수 있게 적은 양으로 우립니다. 그러니까 말차를 한번 따면서 시험해 보겠습니다. 일단 다완을 예열합니다. 따끈따끈하게. 항상 물은 팔팔 끓였다가 다운시키는 겁니다. 이 말차채를 활용해서 차가 몽그러져 있는 것을 풀어내는 겁니다. 말차가 용량이 40g짜리가 있고 20g짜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한번 개봉을 하게 되면 캔인데, 개봉을 하게 되면 빠른 시일 내에 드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약간 갈변을 하기 때문에, 갈변을 한다 해서 맛이 변하거나 상한 건 아니지만 맛이 살짝 변해서 음료 드실 때, 음으로 드실 때, 음료하실 때 약간의 청량한 본연의 맛이 약간 변질된 맛이 있기 때문에 빨리 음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40g짜리도 좋지만 약간 고가의 제품 같은 게 20g짜리 있습니다. 그걸 선택해서 잘 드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아껴 드시지 마세요. 그래서 참고로 말차는 국내 것도 있습니다. 국내 것도 있고, 이건 말차는 발전된 게 일본에서 많이 발전을 됐기 때문에 일본 것을 제가 시음해 보겠습니다. 색상이나 아니면 맛이 일본 게 좀 조금 부드럽고 좀 이렇게 드실 때 좋습니다. 이 차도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좋은 차를 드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맛있는 감을 느끼기 위해서 차는 맛있어야 됩니다. 한 스푼 반 정도.
원래는 이거를 차 가열을 한다든지 여러분을 모셔놨을 때는 차 통에다 미리 이걸 준비를 해 하셔야 되는데, 개인이 하나 1인이 혼자 혼자 드실 때는 그렇게 돼버리면 빨리 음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1인분으로 이렇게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물은 팔팔 끓는 물을 끓여서 수구에다가 한번 걸쳐서 다운을 시키겠습니다. 이때 물의 온도를 측정할 때는 수증기가 처음에는 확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은 선풍기 바람 때문에 그런데 이게 확 올라왔다가 한번 자연스럽게 싹 옆으로 꺾어질 때 그때가 한 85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수증기가 확 피어 올라올 때는 90도 정도 되는데 그 다음에 이게 한번 딱 꺾여 내려올 때 그때 85도 정도 됩니다. 그걸 보시고 난 다음에 아, 온도가 떨어졌구나 하고 그때부터 쓰시면 한 80도 정도가 되는 겁니다. 지금 살짝 떨어졌습니다. 연하게 올라오고 물량은 소주 한 잔 정도. 짓고 이 상태에서 품듯이 짓고 살짝 올려서 한번 시음해 보겠습니다. 목을 뒤로 제끼지 않고 바로 요거만 살짝 들어서 마시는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을 뒤로 제끼는 게 아닙니다. 두 모금.
세 모금. 세 모금 정도를 끝내고 그 다음에 물을 한번 다시 헹굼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차를 드시면 입안이 텁텁한, 그 차가 입안에 꽉 찬 느낌이 있기 때문에 차 한기는 꽉 찹니다. 근데 요번에 한번 여기 살짝 돌려서 입가심을 하게 되면 이 차 향기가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입이 깨끗해지면서. 이렇게 입가심을 하면 입이 깨끗해지면서 쩝쩝쩝할 때 그때 약간 텁텁함이 없어지면서 본인의 차 향기가 은은하게 입안에서 퍼집니다. 그러면서 이 음미를 한 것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이 차를 만들어준 농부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감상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말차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